안녕하십니까. 첫 번째 발표를 맡은 유남규입니다. 저희 프로젝트명은 힐링송으로서 PM 교수님은 박상철 교수님을 필두로 하여 유남규, 김명진, 최인성 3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개요입니다. 저희는 개발 배경, 주요 서비스, 사용기술, 시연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개발 배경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 모두 각자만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현재 보이시는 표는 남학생과 여학생을 기준으로 하여 스트레스 해소 방법에 관한 자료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스트레스 해소 방법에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음악 듣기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스마트폰 관련 앱 이용률과 연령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좌측 상단에 보시면 음악 관련 앱 이용률이 있습니다. 이것은 1년 단위로 10%가량 증가함을 알 수 있고 이에 따른 이용시간 또한 2배가량 증가하였습니다. 우측엔 연령대별 스마트폰 음원 앱 이용률의 변화입니다. 한 연령대에 국한되어 있지 않고 전 연령대에서 골고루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위의 자료를 바탕으로 하여 저희는 힐링과 노래를 접목하여 힐링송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주요 서비스입니다. 저희 시스템에서는 주요 서비스를 크게 MMC, 개인 플레이어, VOS로 구분하였습니다. 첫 번째 MMC입니다. MMC란 My Music Coordinator로서 사용자들이 하나의 곡에 대해서 자신이 듣고 분위기 값을 표현하게 됩니다. 현재 보이시는 것은 저희 시스템 내의 곡 상세 정보의 일부분입니다. 정적에서 동적으로, 슬픔에서 기쁨으로 사용자는 한 곡을 듣고 해당하는 곡에 대해서 분위기 값을 표현하도록 합니다. 사용자들이 그 값을 표현하게 되면 그 값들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이 되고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값을 평균화합니다. 평균화된 값들을 현재 보이시는 좌표 형태로 장르별 색깔을 구분하여 표시하도록 하였습니다.
위의 서비스를 지향하면서 저희는 사용자의 취향과 기분에 맞는 맞춤식 노래 듣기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는 플레이어입니다. 기존에 존재하는 타 웹사이트의 플레이어의 경우 설치형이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저희 사이트에서는 설치 없이 웹에서 사용자가 로그인을 하게 된다면 바로 자신이 원하는 개인의 플레이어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웹 플레이어는 앱 플레이어와 함께 사용이 가능합니다. 기존 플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웹 플레이어와 앱이 서로 동기화되어 있지 않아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저희 시스템에서는 그 불편함을 해소하고자 웹에서 수록한 곡들은 앱 플레이어에서도 동일하게 보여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VOS입니다. VOS란 위 서비스는 저희 시스템에서 앱에서 지원하는 서비스입니다. 첫 번째로 음성 인식을 통한 검색이 이루어지게 되고 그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하여 검색합니다. 그 결과를 통한 이제 사용자가 원하는 음악을 듣도록 합니다. 세 번째로 사용한 기술입니다. 저희 시스템에서는 개발 툴로 Spring Framework를 사용하였고 데이터베이스는 MySQL, 웹페이지 디자인을 위한 Bootstrap과 jQuery, HTML, CSS를 사용하였고 차트에는 구글 API, 플레이어는 Adobe Shockwave Player, 음성인식을 위한 다음 뉴톤 API를 사용하였습니다. 시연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시연은 앞서 말씀드린 주요 서비스를 위주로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웹페이지는 저희 프로젝트에서 메인 페이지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먼저 화면 중단에 보이시는 것은 앨범들을 최신에 등록된 순서대로 나열하였습니다. 최신 앨범 밑으로는 설명드린 MMC가 보입니다. 현재 이 MMC는 관리자가 디폴트 값으로 장르의 수와 색깔, 종류를 설정을 하였고 X축의 경우 우측으로 갈수록 기쁨을 표현하며 Y축은 위로 갈수록 동적인 느낌을 표현합니다. 현재 이 디폴트 관리자가 설정한 디폴트 이외에 개인 설정을 하여 커스터마이징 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한 사용자가 로그인하여 자신의 취향과 성격에 맞도록 노래를 새로 커스터마이징 하였습니다. 기존에 보신 MMC와는 다른 점이 보입니다. 첫째로 장르의 수가 8개에서 2개로 자신이 원하는 장르만 표시할 수 있고 색깔 또한 자신의 마음에 들도록 빨간색이나 파란색으로 표시하였습니다. 좌표에 뿌려지는 곡들의 경우에는 마우스 커서를 올리게 되면 해당 곡에 대한 제목과 가수명, 좋아요 수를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화면 우측에 보이시는 웹플레이어입니다. 현재 저희가 구현한 웹플레이어는 페이지 이동 간에 노래 끊김 현상을 방지하기 위하여 Angular JS를 사용하여서 구현하였습니다. 웹플레이어 바로 밑에 보이는 것은 실시간 차트로 K-팝과 팝에 대해서 최근 1시간 전에 들은 곡들을 기준으로 하여 1위에서 10위까지 랭킹을 매겨보았습니다. 해당 차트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힐러 차트의 하위 메뉴로서는 실시간 차트와 최근에 일주일 전, 최근에 한 달 전과 장르의 랭킹을 매겨놓은 차트가 있고 힐러 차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것은 실시간 차트를 좀 더 구체화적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최신 앨범과 곡 정보와 좋아요, 뮤비 등이 나타나게 됩니다. 다음은 저희 시스템의 힐러 차트입니다. 현재 보이시는 힐러 차트는 힐 포인트를 기준으로 하여 사용자들의 랭킹을 1위부터 10위까지 매겨놓았습니다. 현재 이 사용자들의 랭킹의 1위에서 10위에 올라가게 된 사용자들은 친구 추가 기능을 활성화하여 다른 사용자들로 하여금 자신을 홍보하고 개인 앨범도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현재 로그인된 사용자의 친구 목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 사용자의 친구에는 현재 2명의 사용자가 친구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현재 한 사용자의 기분 상태가 매우 우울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메인 페이지로 돌아가 MMC에서 기쁘고 동적인 노래를 친구에게 메시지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사항들을 적은 후 음원과 함께 그 친구에게도 전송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전송받은 사용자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것은 방금 받은 사용자의 상태입니다. 정보를 보시게 되면 메시지에 1이라는 것이 보입니다. 클릭을 하게 될 시 방금 보낸 사용자로부터 받은 편지함이 표시가 되고 클릭 시 항목들과 보낸 사용자에게 힐링 포인트를 1점에서 5점가량 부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동적이고 밝은 곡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기를 누를 시 바로 플레이어에 담아지게 되고 3초간 짧게 노래를 듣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렇듯 웹플레이어는 이 노래가 다른 페이지에 가서도 끊김 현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다음은 최신곡을 보겠습니다. 최신곡에서는 앨범에 수록된 곡들이 최신 순으로 실시간 차트와 마찬가지로 보여지게 되며 여기서 좋아요는 해당 곡에 대해서 사용자가 자신이 마음에 들 시 클릭을 하게 되면 바로 반응이 되어 숫자 카운터가 되고 한 번 더 클릭할 시에는 해당 사용자는 한 번밖에 못 올리도록 하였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다비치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비치를 클릭하게 될 시 해당 가수의 정보와 앨범, 곡 개수, 뮤직비디오 등이 나타나게 되고 앨범과 곡, 뮤직비디오를 따로따로 구분하여서 표시하도록 하였습니다. 다시 최신곡으로 넘어가서 제가 마음에 드는 곡들을 선택해서 개인 앨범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미리 추가된 개인 앨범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넣게 되고 테마를 들어갈 시 다른 사용자들의 앨범과 함께 자신의 앨범이 뜨게 됩니다. 해당 사용자에 대한 정보가 표시되고 방금 수록한 선택한 세 가지 곡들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이 수록한 곡들 중 마음에 드는 것을 웹플레이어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버튼을 클릭 시 웹플레이어에 담게 되고 저희 시스템의 특성상 웹플레이어와 앱 플레이어의 동기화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설정된 플레이어를 보여주기 위해 해당 똑같은 사용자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은 저희 플레이어의 앱 프로젝트의 메인 화면입니다. 웹페이지와 마찬가지로 최신곡과 차트가 간단하게 수록되어 있고 바로 모바일 플레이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추가한 곡들이 앱에서도 마찬가지로 4가지 곡으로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음성인식을 통해 자신이 원하는 곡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음성인식은 저희 조원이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위아래라는 곡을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아래.
보시는 바와 같이 사용자가 음성을 사용하여 기기에 말을 하게 된다면 유사한 단어들과 함께 리스트가 공개되고 자신이 원하는 단어와 매칭이 되는 단어가 있다면 클릭을 하여 제목과 가수, 앨범명 등으로 검색 결과가 도출되게 됩니다. 그렇다면 다른 곡으로 한 번 더 음성인식을 해보겠습니다. 야생화라는 곡을 해보겠습니다.
야생화,
이 사항이 나타나게 된
야생화.
동일한 방법으로 검색을 하게 되면 리스트로 뜨게 되고 클릭 시 방금 보여줬던 같은 화면으로 넘어가도록 됩니다. 그리고 제가 검색한 이 곡을 한번 플레이어에 바로 담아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모바일상으로 한 3초 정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블루투스를 사용하여 스피커를 이용하여 잠깐 짧게 들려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웹과 앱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으로 마치며